That's what 오늘은 남편이 아보카도 토스트를 만들어줬어요. 좋아요. 빵 고추나파즈. 저희는 저녁 먹을 준비를 다 끝냈어요. 오늘 저녁은 목살을 구워 먹을 거랍니다. 코리안 비비큐이고, 어, 이거는 참기름장, 기름장 만들었고, 이건 엄마가 주신 고추장 된장으로 만든 쌈장. 그다음에 이거 깻잎은 남편이 한국에 가 있을 때, 먼저 이제 독일에 왔잖아요. 깻잎을 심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서 보니까 깻잎이 좀 열려가지고 그거 있는 걸로 장아찌를 담궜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엄마가 주신 고추장아찌. 이건 마늘, 이건 베트남 고추. 네, 이렇게 준비가 됐고, 목살 여기 있고. 아, 그 다음에 이거는 한국에서 제가 사왔어요. 이제 저희가 이렇게 한국 BBQ. 코리안 비비큐를 해 먹을 때는 주로 식탁에서 이렇게 고기를 굽는데 이제 벽에 좀 기름이나 이런 게다 튀길까봐 제가 그거 방지용으로 하나 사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됐고 이제 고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마 소주도 한 잔씩 할것 같아요. 오늘도 소리 달라. 얘? 아, 무슨. 그서 Wir sind gerade am Strand. Wo? In Warnemünde. Und wie ist das Wetter heute? Mm, besser als deine Laune. <laughs> In the sun, but in the shadow, you are not. I love you. <laughs> not time. Can we explain what to make with you? 와 지금 잔디를 새로 깔고 있는데 잔디가 카페처럼 깔리네요 신기하다. 잔디를 이렇게 이렇게 까는 거였어 몰랐네. 이렇게 멍석처럼 말려 있어요 잔디가 신기하다. 어느새 가을이 왔네요. 제가 이번 주 약간 우울해 가지고 거의 집콕만 했는데 이렇게 잎들이 바뀐 줄 몰랐어요. 벌써 노랗게 빨갛게 물들었네요. 응. 가을 가을 안녕 짝기 <hed labour> <peacefully Take rackeling> 아 코너스 보이시야. 샐러드 라이시 샐러드? 응 오케이 맛있어 라이시야 전에 찾고 있던 딸기 맥주가 에 데카 있네요 이거 먹어봐야지 빼앗으시야? 가자. 이제 날이 많이 추워졌거든요. 그래가지고 북어국을 끓여보려고 해요. 제가 북어국은 또 처음 끓여보는데 한국에서 친정엄마가 항상 끓여주시던 북어국을 정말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뭔가 뽀얗게 곰국 국물처럼 우러나는 그 국물에 이렇게 먹으면 속도 되게 든든하고 개운하고 항상 그래가지고 되게 즐겨 먹었었는데. 한국에서 또이 황태채랑 새우젓을 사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황태채를 물에 한번 씻어가지고 물기를 좀 빼주고 그 다음에 이제 냄비에 들기름을 부어가지고 이렇게 뽀얗게 우러나오게 할 거예요. 이 들기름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간은 새우젓으로 간을 할 거고요. 거기에 또 감칠맛 나도록 마늘도 넣고 마지막에 파도 좀 송송 썰어 넣어가지고 후추 넣고 이렇게 먹으려고요. 이렇게 해서 푹 끓여줄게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뽀얗게 우러나요. 신기하다. 여기에 다진 마늘 새우죠? 하. 음 곰국 맛이 나요 진짜 신기해 들기름 하나로 이렇게 뽀얗게 우러난다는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샐러드를 빵에 발라먹을거예요 사실 빵에 얹어먹을 간단한 이런 식품들이 사실 되게 많아서 따로 뭐 요리하지 않고 되긴 한데 그러고보면 정말 유럽 식탁? 그건 되게 간단한 것 같아요 아침 식탁은 맛있어? 맛있어 너는 i n d Perfekt gebacken. <laughs> Weil du gebacken hast? Nee. ich dachte, ich habe sie zu lange im Ofen gehabt, aber sie sind genau richtig. Wir sind gerade auf dem Weg nach Sievershagen. Da gibt es ein Shopping Mall, Ostseepark Was machen wir da? 안녕하세요 햇살 좋은 토요일이고요 저희는 데이트를 하러 갑니다 딱히 뭐 계획은 없는데 그냥 쇼핑몰 가서 구경하고 커피 한 잔도 하고, 케이크도 먹고, 그럴 수도 있고, 어쨌든, 나왔습니다. 아, 어, 진짜 가을이다. 보실래요? 가을가을한 독일? right? Nein, nein. Nein? Nein. Hani, nee, ich nehme. Ja? Die Donau. Ja. Kostet? Okay. du? es? Ja. Yeah. Oh, expensive. But it's dry. I guess this is this amount. Ja. Yeah. Then we buy Mogibosos yeah. yeah. or Samida. s o m y e t h s y e Or behind. No, this is the e h i n n 그래가지고 짬뽕에 이목이 버섯이 들어가도 맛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여튼 사왔고, 한국에서 사왔던 이직화짬뽕을 오늘 먹을 예정입니다. 짜장국수 이거 면을 사용을 할 거고, 그 다음에 해산물은 이런 냉동 해산물 믹스를 사왔어요. 그 다음에 돼지고기도 조금 넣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목살 넣을 거고, 그 다음에 채소는, 여기, 재료 보면, 양배추? 뭐, 청경채? 이런 것도 들어가는데, 그냥 없으니까 패스하고 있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많이 들어가야 맛있잖아요? 이번 열어볼게. 요로이이여가지고다 쓰면 안 되겠다. 이 정도로. 으로되겠도오이 you have to put r e a 이 l y long. 아이나도로이정도어이 정도로. 이정 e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이정도이 o 그 다음에 이걸 한번 열어 볼게요. 짬뽕, 짬뽕 육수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짬뽕 분이래요. 일곱 가지 해물 분말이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a n a we have to wait for this. 아 목이버섯을 한 시간 정도 불려놓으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를 생각을 못했어요. 요리를 바로 시작을 못하겠네요. 좀 기다렸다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아 타이머 5분으로 맞춰줘. 정했습니다. 시간제는. 중... 먼저 국물부터. 진짬뽕! 음? 국물이 되게 진해요 매콤하면서 진하고 나쁘지 않은데요? 진짬뽕이랑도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불 맛이 나네요 이제 회차 듣고 밥을 해 먹어도 맛있을것 같아요 단무지와 탕수육이 없네. 밥을 어먹고 후식으로 케이크 한 조각 먹으려고요. 이거는 도나우 벨레라는 케이크입니다. 도나우는 강 이름인데 벨레는 물결이에요. 항상 이렇게 안에 체리가 들어가 있고 위에는 초콜릿으로 덮여있어요. 이거는 크림 같고 하여튼 제가 좋아하는 케이크 중에 하나예요. 여하튼 이거는 지금 냉동실에서 꺼내놓은 거라 최소 1시간 정도는 좀 녹여줘야 될것 같아요. 이제 주말 저녁인데 어, 남편이랑 넷플릭스 보면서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저희 요새 한국 드라마 많이 보거든요? 요새 넷플릭스에 한국 드라마가 엄청 많이 업로드가 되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는 또 오해영? 이거 다시 정주행 하기 시작했고, 어, 그리고 저 우울했던 동안 계속 좀 한국 드라마 보고 싶어가지고, 오랜만에 상속자들? 세 번째 보는 건데도 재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정주행 했고, 그 다음에 요새 한국에서도 방영하고 있는 거 뭐더라? 동백, 꽃필 무렵? 이거 보고 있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여기 독일은 토요일마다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토요일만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면 독일어 자막까지 나오니까 남편하고 같이 볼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어쨌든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